챕터 일. 유혹과 욕망의 미혹. 대화의 시작은 유혹과 욕망의 관계에 대한 탐구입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의 선택이 신중하다고 믿지만 많은 경우 아름답게 포장된 유혹에 쉽게 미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유혹이 단순한 유인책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욕망을 자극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은 종종 불합리한 기대를 가지기 쉽습니다. 나는 이렇게 힘든데 기회가 나에게 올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생각은 종종 사기의 맛을 더욱 달게 합니다. 실제로 매년 약 삼십억 달러의 비용이 피해자들에게 발생한다는 통계가 있죠. 이렇게 엄청난 금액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사기꾼들이 사람들의 두려움이나 탐욕을 잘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사기 유형 중 하나로 경품이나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첨되신 분께는 크루즈 여행을 드립니다 라는 메시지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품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거나 당첨을 위해 금전적인 비용을 먼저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그 유혹에 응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이것이 정말로 합리적인가? 저는 실제로 당첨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걸까? 를 스스로 묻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 사회의 많은 메시지가 빠르고 쉬운 성공을 강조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 한 달 안에 백만장자가 되는 방법 같은 자극적인 내용에 매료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들은 대개 현실과 거리가 있는 경우가 많죠. 실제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끈기와 인내, 그리고 상황에 대한 올바른 분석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유혹을 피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마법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시작하면 당신도 할 수 있어 라는 유혹은 본질적으로 우리 내면의 욕망을 건드리는 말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편 유혹에 대해 반발심이 생길 때 우리의 마음속에 꼭 새겨둘 말이 있습니다. 내가 손해를 볼 것 같은 상황이라면 신중하라. 이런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값비싼 광고에 세련된 말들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관을 더 확고히 하고 실질적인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이나 강의를 통해 자기 개발을 하거나 다양한 투자 분야에 대한 지식을 쌓는 것이죠. 결국 유혹과 욕망의 미혹은 우리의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을 빨리 부자로 만들어줄 것 같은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멀리서 그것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눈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찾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과 행복한 삶을 사는 것, 둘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 매 순간 고민해야 하겠죠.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점은 세상에는 쉽게 얻을 수 있는 모든 것에는 언제나 대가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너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유혹이 우리를 더욱 깊은 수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는 점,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합니다. 챕터 이. 사기 당하는 사람들의 특성과 인생의 목표. 사기 피해 사례는 사회의 여러 영역에서 여전히 만연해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자들이 갖는 공통적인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그들이 사기를 당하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은 종종 생각보다 많은 요소들이 맞물려 있습니다. 일. 모르고 아는 척하는 태도. 사기 피해자들은 자신의 판단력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참아야 할까라는 경감을 느끼며 그럴듯한 제안을 건성으로 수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후회가 찾아오고 자신을 속이며 속으로 따져보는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이런 태도는 그들이 세상 물정을 충분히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투자 사기 사건에서 피해자들은 이 정도는 알고 있으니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투자에 뛰어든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들은 마치 전문가인 듯 행동하지만 실상은 경제에 대한 기초 지식이 부족한 데다 사회 경험이 적어 스스로 신뢰를 쌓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적이지만 부족한 사회 경험. 많은 경우 사기 피해자들은 가르치는 일을 하는 전문가 유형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분야에서는 뛰어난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금융이나 투자와 같은 다른 영역에 대해서는 무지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직업은 체면을 중요시하는 사회적 속성이 작용하여 나는 전문가니까 괜찮을 것이다 라는 강한 자기 확신이 생깁니다. 이로 인해 과신이 생기고 그 결과 사기를 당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의사나 교수 같은 고소득 전문직의 경우 경제관념이나 투자 기법에 대해 가장 무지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들은 높은 학위를 갖고 있는 만큼 내가 그렇게 쉽게 속아 넘어가겠어? 라며 스스로를 방어하려 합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전문성이 부족한 영역에서 쉽게 사기에 노출되곤 하죠. 삼. 의식적으로 남의 시선을 의식함. 사기 피해자들은 남의 시선을 신경 씁니다. 사기를 당한 후 주변에 이를 알리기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명예를 피하고 싶어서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실패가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며 이로 인해 피해를 숨기게 됩니다. 이는 심리적으로 더욱 큰 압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 당할 리가? 라는 의문이 자신 내부에서 끊임없이 돌아다니게 됩니다. 이후 그것을 주변에 털어놓지 못하게 되면 문제는 더욱 악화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구에게 조언을 부탁할 수 있었던 기회를 잃고 결과적으로 더 많은 피해를 입는 경우가 생깁니다. 사. 욕심과 현명함의 경계. 욕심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들은 무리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자신의 이익이 무엇인지 심사숙고합니다. 그들은 이익의 본질을 따지고 그 이익에 숨겨진 함정을 조심스럽게 살펴보죠. 욕심은 인생에서 종종 숨겨진 부러움의 유혹이 되곤 합니다. 사례를 들어보면 다음과 같은 일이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하루 만에 두 배가 된다는 홍보에 끌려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몇 사람은 이건 믿을 수 없어. 몇 번을 경험해봤지라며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이때 후자는 결국 큰 손실을 피하게 됩니다. 오. 오십 세 이후의 새로운 삶의 목표. 오십 세 이후 많은 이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는 경제적인 부분을 넘어서 자신의 삶을 리셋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때입니다. 즉, 삶의 목표를 단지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스스로 누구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 세팅된 가치관을 기반으로 새로운 직업을 찾거나 자기 개발에 나서는 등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나는 이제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통해 현재의 자신을 돌아보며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육. 핵심 요약 정리. 사기 피해자들은 그 사회에서 스스로 판단하는 태도와 자기 확신이 위험한 조합으로 작용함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 또한 다양한 이유로 그 미혹의 사슬에 갇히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재설정하는 것이 중요한 이 시기에 그들은 더 이상 외부의 유혹에 휘둘리지 않도록 내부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각 개인이 자기를 알아가는 깊은 탐구가 이루어진다면 사기의 유혹을 넘어서 자신만의 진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챕터 삼. 타인과의 관계에서의 여유 필요성. 일. 계획적인 삶의 중요성. 우리의 일상은 늘 반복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고 퇴근 후에는 집안일이나 개인적인 시간을 보냅니다. 매일 같은 패턴이 반복되다 보면 우리가 진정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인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계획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매일을 새로운 날로 인식하고 하루하루의 목표를 세우는 것이죠. 예를 들어 매 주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여 실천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이 목표는 단순한 일상 속의 변화일 수도 있고 내가 이루고 싶은 꿈에 조금 더 가까워지기 위한 작은 걸음일 수도 있습니다. 계획을 세움으로써 우리는 희망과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방향성을 잃지 않고 선명한 목표를 세움으로써 미래를 준비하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뚜렷한 목표는 우리가 노력하는 이유를 부여하고 이러한 목표 실현이 우리에게 큰 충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외양 관리와 자기 표현. 타인과의 관계에서 외모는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모 관리에 신경을 쓰고 자신을 잘 가꾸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 자기 관리가 단순히 외적 아름다움을 넘어서 내적인 삶에 대한 존중과 연관되기 때문입니다. 잘 단장하고 외출 시 최소한의 준비를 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존중, 그리고 타인을 대하는 태도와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나들이를 갈 때 단순히 복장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미리 계획해 두었던 외모 관리를 통해 자신감을 느끼는 것과 같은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대화와 관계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남들과 대면할 때 긍정적이고 여유로운 태도가 더 쉽게 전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 펭귄 효과와 주도적인 행동. 우리는 종종 주변의 압박이나 영향에 의존하게 됩니다. 하지만 펭귄 효과를 아는 사람이라면 주도적인 행동의 중요성을 잘 인식하고 있을 것입니다. 주위의 상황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행동을 취하고 자신의 매력을 드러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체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이루는 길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의 약속을 정할 때 다른 사람의 일정을 고려하지 않고 먼저 제안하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이런 행동은 주변의 반응에 관계없이 나 자신을 찾고 자연스럽게 인간관계를 발전시키게 됩니다. 주도적인 행동을 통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사. 타인의 욕망에 휘둘리지 않기. 사람들은 타인의 욕망이나 생각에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특히 사회적 압박감 속에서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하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욕망이 타인의 평가에 의존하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보세요. 예를 들어 사회적으로 성공한 친구들의 기준에 맞추려다가 정말 원치 않는 길을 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스스로에게 나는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자신을 잃지 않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 여유 있는 관계의 시작. 가깝고 소중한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부터 여유를 가져보세요. 그들을 위해 마음의 문을 열어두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대화는 점차 신뢰를 쌓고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나도 받는 것이 중요하지만 주는 것이 더 큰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여유를 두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유 있는 대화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는 방법입니다. 이건 참아야 할까 갈등이 일어날 때도 상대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노력이 이루어지면 관계는 더욱 돈독해집니다. 결국 여유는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데 필요한 요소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삶에서 타인과의 관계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 관계를 쌓아가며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유를 가지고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서로에게 더 나은 존재가 되고 소중한 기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챕터 사. 펭귄 효과와 개인의 선택. 흔히들 펭귄 효과를 이야기하면 그저 몇 마리의 펭귄이 바다에 뛰어드는 모습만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현상은 우리가 실제 삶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대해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는 개인의 선택, 즉 우리가 독립적이라고 생각할 때조차 사회 집단의 영향을 얼마나 많이 받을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일. 펭귄 효과 의미. 펭귄 효과는 무리 중에서 가장 먼저 바다에 뛰어드는 펭귄, 즉 퍼스트 펭귄이 다른 펭귄들과 함께 뛰어드는 행동을 결정짓는 과정에서 주어지는 이름입니다. 주저하던 펭귄이 용기를 내어 뛰어들면 나머지 펭귄들도 그 모습을 보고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두려움이나 주저함을 극복하고 행동에 나서도록 유도하며, 이는 소비자 행동에서 기인하는 현상과도 유사합니다. 제품을 구매할 때 주위 사람들이 소비를 결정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도 대단히 자연스러운 행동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아프리카의 누대의 위험한 마라 강을 건너는 과정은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는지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무리를 이루는 동물들이 가장 먼저 강을 건너기 전 감정의 덩어리 속에서 공포와 불안을 딛고 나아가는 모습은 매우 생생하게 표현됩니다. 이. 선택의 주체성. 우치다 다스로 교수의 주장. 일본의 우치다 다스로 교수는 개인의 생각이나 선택이 종종 자신이 속한 사회 집단에 의해 결정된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우리가 주체적으로 선택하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조차도 우리가 속한 환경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선택이 불가피하게 집단의 동료들에 의해 좌우될 수 있고, 이러한 집단에서의 경험이 외부의 판단에 미치는 영향력을 전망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새로운 기술이나 제품을 시도할 때 그 선택이 단순히 우리의 개인적인 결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위에서 누군가가 긍정적인 경험을 공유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신뢰를 얻고 뒤따르는 경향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이는 특히 소비 문화에서 두드러지며 주변 인플루언서의 영향이 실질적으로 우리의 소비 패턴을 결정짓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삼. 마이크로 인플루언서의 영향력. 현대사회에서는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라는 키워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규모 팔로워 집단을 가진 유명 인플루언서보다 작은, 그러나 강한 동질성을 가진 마이크로 인플루언서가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에서의 여행사진은 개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들의 구매 결정을 이끌어내죠. 사람들이 누군가가 추천한 식당이나 여행지를 따라가고자 하는 심리를 잘 보여줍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소속 집단과 유사한 사람의 말을 듣고 행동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소비나 결정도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상당한 영향을 받습니다. 만약 누군가 내가 좋아하는 친구나 가족이 이 제품을 구매했더라면 나는 자연스레 그 선택에 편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품 후기를 찾기 전에 인스타그램 피드를 스크롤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이 소비 행동을 따라하는 것은 그 예시입니다. 사. 소비자 행동에 미치는 불안과 두려움. 많은 소비자들이 제품 구매 시 주저하는 이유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비싼 제품일수록 이 두려움은 더해지며 이런 불안함은 친구나 주변 사람의 리뷰를 통해 해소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친구에게 새로운 스마트폰을 추천받았다면 그 리뷰가 내 소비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때 인스타그램의 사진 한 장이 내 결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는 확증 편향과도 연결됩니다. 사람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지식은 더욱 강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상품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 다른 이들의 경험을 찾고 경험이 유사한 사람들의 검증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 개인 선택과 사회적 요인의 균형 잡기. 결론적으로 우리의 선택은 혼자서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펭귄 효과, 마이크로 인플루언서 확증, 편향 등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사회적 영향을 받으며 인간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자신의 선택이 사회적 집단에 의해 형성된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소 주체적으로 살고 있다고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사회적 요인들이 작용하는 모습을 이해해야 합니다. 타인의 욕망과 사회적 압박의 흐름에 지배받지 않기 위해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으며 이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에 가까워지는 길이 될 것입니다. 챕터 오. 욕망의 시선으로 바라본 삶의 이해. 일. 타인의 욕망과 나의 욕망. 첫째로 우리는 종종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많은 이들이 안정적인 직장을 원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욕망은 단순히 개인적인 바람이 아니라 가족이나 사회가 정해놓은 안정된 삶의 기준을 따르려는 결과일 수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주변의 반응에 더욱 의존하게 되고 이로 인해 본래의 욕망은 애매해지고 맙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지? 라는 질문은 철저하게 내면에서 발생해야 할 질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회 외적 요인에 의해 방향을 흩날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를 신기록 같은 성공과 행복의 이미지에 갇히게 만듭니다. 전형적인 예로 대학 졸업 후 안정된 직장에 취직하는 것이 사회적으로 책무로 여겨지지만 그 직장에서 나의 진정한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우리는 불행함을 느끼고 이러한 불행은 심리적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현대인이 겪는 성공과 행복에 대한 갈망. 현대사회에서 성공과 행복의 기준은 종종 외부의 평가에 의해 형성됩니다. 에스엔에스와 같은 플랫폼에서 타인의 감정, 활기찬 모습들을 접하며 우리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곤 합니다. 이로 인해 불안한 심리 상태가 반복되고 결국 자기 자신을 작게 느끼는 경향이 생깁니다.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왜 나는 타인처럼 행복하지 않은가? 라는 질문은 자신을 더욱 위축시키고 행동을 주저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동시에 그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이 우리 삶을 오히려 이끌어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무의식 중에 형성된 사회적 기대에 더욱 맞춰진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여행을 다녀오고 빛나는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게시하면 우리는 자신도 그런 경험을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현대인이 느끼는 누가 뭘 했느냐에 대해 예민하게 반응하는 요소가 되고 다른 사람들의 삶과 나 자신을 비교하게 만들며 스스로의 삶에 대한 불만족을 가중시킵니다. 삼. 불안과 자기인식의 간극. 그 다음으로 타인의 평가에 대한 불안이 쌓이면 우리는 스스로를 더 작게 느끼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겪는 심리적 압박감이 얼마나 큰지는 아무리 설명해도 모자라지 않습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스스로를 거울에 비춰보는 것과 같습니다. 타인의 평가가 우리의 자아상을 왜곡하며 그래서 끊임없이 존재 가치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이 우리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건 참아야 할까? 갈등하다 결국 위축되고 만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인간은 각기 다른 배경과 욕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개인적 경험과 욕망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타인의 기대에 휘둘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진정한 자아의 인식은 외부의 평가가 아닌 내면의 소리를 듣는 데서 시작해야 합니다. 사. 자기 수용과 진정한 행복. 결국 라캉의 이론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욕망과 인식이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우리의 정체성을 구성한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인식하고 수용하는 과정은 타인의 욕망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을 타인의 기대에 맞추지 않고 자신의 욕망을 인정하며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하는 것은 값지고 의미 있는 삶입니다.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욕망과 진정한 자아를 찾는 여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깊은 성찰이 우리 각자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며 때로는 실패를 피할 수 없더라도 그것마저도 우리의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챕터 육. 위인을 존경하지 말자. 위인을 존경하지 말자는 주장은 우리가 어떻게 인간의 덕목과 성취에 대한 지나친 경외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논의는 프랑스 철학자 자크 라캉의 철학적 사유와도 연결되어 인간 존재의 본성과 욕망에 대한 심도 깊은 반성을 촉구합니다. 먼저 존경이라는 감정은 종종 인간 고유의 편향적 몰입의 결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위인들의 업적이나 이미지에 매료되어 그들을 신격화하거나 이상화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당신의 존경을 받기 위해 살지 않았으며 자신의 길을 쫓다가 우연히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된 것일 뿐입니다. 이는 곧 우리가 그들의 삶을 실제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들의 업적만을 읽어내려 하다 보니 생기는 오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위인을 올려다보거나 아래다기보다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한다는 것은 그들의 인생에서 귀감할 점은 보되 그들의 실수나 인간적인 면모도 함께 인식하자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인간은 죽어가는 몸이며 그 누구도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스스로가 위인에게서 벗어나 각자의 길을 찾는 데 필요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역사 속 많은 위인들이 자신의 실패를 통해 성장해왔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인슈타인, 링컨, 그리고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등 저마다의 갈등과 도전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단지 뛰어난 재능이나 천재성 때문에 큰 업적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처한 어려움과 내부의 불안정성을 극복한 사례를 통해 진정한 인내의 메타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인들을 존경하기보다는 그들을 통해 나도 내 길을 걸어가겠다는 의지를 다지도록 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긍정하고 스스로의 부족함에 대한 이해와 수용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초점 전환입니다. 위인을 따라잡으려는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보다는 그들의 길을 배우고 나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결국 위인의 삶은 그저 참고자료로 활용하되 진정한 중심은 나 자신에게 두어야 합니다. 타인의 기대에 맞추어 삶을 살아가는 것은 부자연스러우며 결국 스스로에게 실망을 안겨줄 뿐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탐색하고 이를 실현해 나가야 진정한 의미의 성장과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위인에 대한 존경을 거두고 각자의 길을 찾아가는 것은 단순한 부정이 아닌 긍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출발선이 될 것입니다. 각자가 존중받고 개별의 길을 걸어가야 보다 건강한 사회적 관계 또한 발전할 수 있는 것이니 우리는 이 과정 속에서 복잡한 인간 존재의 본질을 이해하고 더 나아가 깊이 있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챕터 칠. 인생의 지속성과 변화의 중요성. 인생이란 해와 달이 반복되듯 시작과 끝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연속선상에 존재합니다. 우리가 매일 겪는 다양한 사건과 경험은 결코 유통기한이 있는 것이 아니며 이는 괴테의 파우스트처럼 오랜 시간에 걸쳐 완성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속성과 변화의 융합이 이루어지는 삶의 진술입니다. 이러한 관점을 통해 특히 오십 대 이후의 삶을 어떻게 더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그리고 손자의 군사 전략을 어떻게 인생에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인생은 끝이 없다. 괴테는 육십 년에 걸쳐 파우스트를 써내려갔습니다. 이는 인생에도 적용될 수 있는 강력한 메타포입니다. 인생의 여러 국면에서 이제 끝났다고 느낄 때가 있지만 사실은 새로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인생의 주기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곧 다른 시작을 의미하게 됩니다. 삶이 끝난다고 여길 때조차 그것은 우리가 어떤 새로운 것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함을 알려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한 직장인은 오십 세의 무기력함을 느끼면서도 과거의 성취로 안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고 이제는 새로운 경로를 모색해야 할 시점임을 깨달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새로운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되었고 이 경험은 그의 삶의 전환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사례입니다. 개인의 인생에 있어 끝은 또 다른 시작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에 적응하는 지혜. 손자는 상대의 변화를 인지하고 그에 맞춰 전략을 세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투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영역에 적용될 수 있는 중요 원칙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의 삶에서 이러한 태도는 더욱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기대에 따라 살아간다면 결국 삶의 질적인 변곡점에서 고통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은퇴 후에도 현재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중장년층 종사자는 심리적 불안과 고립감에 시달리기 쉬운 환경에 놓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에 자신의 전문성을 어떻게 변형할 수 있을까요? 새로운 스킬을 배우고 네트워크를 확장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이죠. 변화하는 환경에 따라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조정하는 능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삼. 손자병법과 인생 전략. 전통적 군사 전략인 손자병법은 인생에서도 유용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은 적을 알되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군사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상황에 적용될 수 있으며 특히 중장년층의 삶에서는 더욱 의미가 있죠. 각자의 강점을 잘 알고 활용하는 것은 인생의 전략적 도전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기본이며 이는 개인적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한 중년의 여성이 자신의 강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새로운 취미나 직업적 기회를 모색한다고 가정해보세요. 이는 그녀가 자신의 정체성과 이러한 강점을 적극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면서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사. 변화의 순환. 끊임없는 학습과 성장. 손자의 지혜에서 배운 다른 중요한 점은 변화가 자연스럽고 필연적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나와 내 주변의 변화에 적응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변화는 두려움이 아닌 성장의 기회로 여겨야 합니다. 스스로 다짐할 것은 매일 무엇이든 새로운 것을 배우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변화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 나의 주말 루틴에 매주 새로운 책을 읽는 시간을 포함시키고 그 내용을 나의 삶에 적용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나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새로운 변화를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이는 결국 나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오. 핵심 요약 정리. 결국 인생은 지속성과 변화의 연속적인 과정입니다. 손자의 병법을 인용하자면 변화하는 상황에 적응하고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의 비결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의 세대는 이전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를 발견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편안한 과거에 안주하기보다는 변화를 수용하며 더 나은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겁내지 말고 변화에 한 걸음 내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력하고 배우는 것을 멈추지 말고 그 과정 속에서 진정한 자기 발견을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가능성을 믿고 계속해서 도전하십시오. 그 변화 속에서 향후 여러분의 삶이 더욱 빛나는 기회를 맞이할 것입니다.